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단군신화 속에 우리나라 전통 한방미용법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단군신화에는 인간이 되고 싶어하는 곰과 호랑이가 백 일 동안 동굴에서 쑥과 마늘만 먹고 햇빛을 보지 않으면 사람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즘 단군신화에서 곰이 쑥과 마늘을 먹고 쑥민으로 탄생되는 내용의 만화 광고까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백 일의 고난을 이겨내고 사람으로 화한 웅녀는 환웅이 반할 만한 미모를 가질 수 있었을까요? 우선 쑥과 마늘에 대한 본초학적인 효능을 살펴보면 쑥은 어혈을 풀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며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비타민 A와 C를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은 노화 예방과 피부 재생 효과가 있으며 살균과 해독작용을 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에 뛰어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마늘은 각질 제거 및 피부 재생, 살균과 항균 작용이 뛰어나며 기미, 주근깨와 같은 색소 침착을 억제하는 미백 효과가 탁월합니다. 이렇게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쑥과 마늘만을 먹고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았다는 것은 피부가 자외선에 노출되지 않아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 및 노화가 억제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곰은 그 먹기 어려운 쑥과 마늘을 먹어가면서 왜 흰 피부의 사람이 되고 싶었을까요? 예로부터 알타이어계에 속한 민족은 피부가 흰 사람을 신성시 여겼습니다. 이러한 배경 아래 흰 피부의 사람이 되고자 하는 욕구에 의해 웅녀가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 신화가 창조되었던 것은 아닐까요? 신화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쑥과 마늘은 주술적인 의미를 갖고 있으며 간절한 기도와 소망에 의해 사람으로 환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곰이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하지만 한방미용법의 관점에서 보면 오로지 쑥과 마늘만을 섭취하는 초자연적인 식이요법과 백 일 동안 자외선 차단 효과로 한 마리의 곰이 환웅도 반할 만한 백옥같이 고운 피부를 가진 피부미인 웅녀로 환생하였다는 재미있는 상상도 가능한 일입니다.
즉, 미용학적으로 쑥과 마늘의 효능을 통하여 그 당시 여인들이 흰 피부에 대한 욕망을 짐작할 수 있으며, 실제로 피부 과학적인 측면에서 볼 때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워지고 싶은 욕망은 시대를 초월해서 누구에게나 있는 일입니다. 곰은 아름다운 여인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해 어두운 동굴에서 쑥과 냄새나는 마늘만을 백 일간이나 인내하며 먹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아름다워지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곰처럼 끊임없이 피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여러분은 틀림없이 피부 미인으로 거듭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